아, 제가 타다 보니까 이 문제점이 몇 개가 있네요. 이 서스펜션 부분이 너무 단단합니다. 배터리가 갑자기 훅 떨어져요. 이게 거의 뭐 이렇게 0으로 승차감이 노면 충격에 바로 전달이 되는 느낌입니다. 지금 여기 영화의 전당 맞은편까지, 저기가 영화의 전당 맞나 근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여기까지 한 10km 정도, 대충 10km 정도로 왔는데 배터리 상태는 아직까지 뭐 계기판상으로는 풀이죠. 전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진행 시간은 53분. 좀 천천히 왔거든요 제가. 요트 경기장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 오랜만에 오네. 아, 예전에 여기서 제트스키를 여기다가 보관을 했었는데 중고 제트스키를 사가지고 한 1년 정도 타다가 팔았어요. 도저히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근데 여름 되면 생각나죠? 여기는 이제 배가 나가는 곳이고요. 마리시티도 보이고, 아우 역광이라고 하나도 안 보이네요. 배를 수리하는 곳 같습니다. 정박도 하고 보관도 하고 수리도 하고. 배가 엄청 많아졌네요 옛날보다. 진짜 살기 좋아졌나 보다 대한민국. 배가 집마다 하나씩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죠. 스파이더맨이 부산에서 찍었었나? 여기는 마린시티 영화의 거리라는 곳입니다. 광안대교가 보이죠? 이렇게 빌딩 숲 밑에 영화의 거리입니다. 옆에 동백섬이고 뒤에 LCT입니다. LCT. 에이펙 기념관. 해운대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LCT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더베이 101 보이고.
해운대까지 와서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운동 삼아 좀 달렸는데 파스 1단, 2단 번갈아 가면서 도착했고요. 돌아갈 때는 남은 전기 다 쓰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추워. 돌아갑니다. 이제 지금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요. 제가 타다 보니까 이 문제점이 몇 개가 있네요. 첫 번째, 생각보다 힘들다. 사실 전기자전거라고 마냥 이렇게 파스 1, 2단을 놓고 편하게 갈 거라고만 생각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속도가 너무 안 나요. 왜냐하면 파스 1단 15km, 파스 2단 뭐 18km 정도 되는데 이 속도로는 굉장히 체감적으로 늦게 느껴집니다. 다니다 보면 처음에 탈 때는 되게 편하다, 구름성 좋다, 빨리 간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 20km 정도면 일반 자전거로 조금만 굴리면 가는 거리, 저 속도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이 힘드네요. 제가 일단 집에 도착해서 정리 영상을 올리겠지만 지금 가고 있는 도중에 힘들어서 4단, 파스 4단, 5단 또 스로틀도 번갈아 가면서 사용했더니 배터리는 지금 얼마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소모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르신께서 아주 비싼 자전거를 타고 가시면서 저를 힐끔 보고 지나가셨습니다. 야, 요즘 전부 다 전기자전거네. 이 어르신들이 이렇게 전기자전거를 많이 타십니다. 아무래도 이게 편리함 때문이겠죠. 난 어르신이 아닌데. 자, 일단은 제가 한 30km 정도 주행을 하고 왔는데요. 여태껏 이제 장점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타고 나서 제가 좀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이 샥, 이 서스펜션 부분이 너무 단단합니다. 이 조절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있으나 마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서스펜션이 조금 이렇게 조절이 된다든가 그런 부분이 없어서 노면의 충격이 그렇게 흡수가 잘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저는 이게 그냥 단순하게 눈요깃거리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냥 단지 옵션에 추가한 느낌? 예, 다음으로는 시프트가 시마노라고 알고 있었는데 지금 뭐 코로나나 여러가지 문제 때문에 또 뭐 노재팬 그런 영향 때문에 뭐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시마노 제품이 아니고 대만 제품인가 미국 제품으로 이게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가격대는 오히려 더 비싼데 이걸로 변경이 됐는데 아직 그 카탈로그에는 변경이 안 된 걸로 나와 있어서 혼돈을 줄 수 있겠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뭐 다른 분들의 댓글을 보고 알았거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derailleur 기아 부분은 시마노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아마도 부품이 아닌 것 같죠? derailleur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명확하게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혼란이 안 생기기 위해서. 또 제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 안장 높이가 거의 보시면 이 한계가 이제 1까지거든요. 제가 2까지 내려서 타다가 좀 불안해서 조금 낮췄어요, 안장을. 근데 뭐 키가 더 크신 분들, 뭐 180, 185 이런 분들은 조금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조금 안장을 높이 앉는 스타일이라서 높였었는데, 물론 안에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이 밑에 공간이 많이 있긴 하지만 여기 이제 숫자대로 보면 일단은 한 3, 4 정도로 맞춰놓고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자들 리뷰를 보면 이게 고장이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 라이트가 조금만 사용해도 이게 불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AS도 잘 안 되고. 저는 아직까지 이제 뭐 이상은 없는데 이상이 생겼을 때 어떻게 이제 본사나 구매한 매장에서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그건 차후에 뭐 고장이 안 나면 재고겠지만 AS에 대한 부분도 제가 나중에 일이 생기면 리뷰를 하겠습니다. 브레이크가 유압식이기 때문에 소음 같은 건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도 아주 잘 잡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 사장님이 이걸 뭐 매장에서 이걸 끼워줬는데 이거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뭐 페달이 또 파손이 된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다음은 여기 이 스로틀 밸브가 추가가 되면서 아마 이 위치 때문에 그런지 기어 변속하는 부분하고 좀 사이가 멀어요. 보시면 이거는 손가락 단데 이걸 막 처음에는 이 어디 있지 막 찾았었어요. 근데 뭐 조금 적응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멀긴 멉니다. 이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약간 먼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적응은 해야 되겠죠, 이건. 네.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가장 큰 문제는 힘들어요. 파스 1, 2단 가지고는 힘들어요. 힘들다는 게 속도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파스 단계에 따라서 속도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속도를 더 내기 위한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파스 단계에 설정된 값 이상으로 달리려고 하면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잘 달려지지도 않아요. 보통 파스 1단이 16km, 15km인가? 16km 정도로 달렸고 2단이 한 18km, 3단이 20km 이런데 솔직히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서 조금 장거리를 가려고 하면 파스 1, 2단으로 간다면 안전 그 관광하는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15km 정도면 굉장히 느리거든요, 체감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파스 5단은 아주 좋지만 파스 4, 5단 정도가 적당하지만 배터리 소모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파스 1, 2단은 굉장히 속도 내기가 어렵다. 실제로 일반 자전거로 15km 정도 내는 거는 우습죠. 그냥 조금만 굴리면 뭐 로드 같은 경우 15km 정도는 가뿐하게 넘어갑니다. 근데 파스 1단으로 15km를 달리려고 하니 너무 답답한 거예요. 파스 2단까지도 답답해요. 파스 4단 정도 돼야지 어느 정도 속도가 나는데 배터리가 빨리 소모되는 문제 때문에 파스 4단, 3단 이상도 잘 사용을 안 하게 됩니다. 근데 힘을 안 들이려면 파스 4단, 3단, 4단 정도 이상은 넘어가야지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전기 자전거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르막에서는 굉장히 힘을 많이 발휘하고요. 대신에 평지에서 배터리 없이 무동력으로 갈 때는 굉장히 힘이 들고 파스 1, 2단으로도 속도를 많이 낼 수 없다. 그런 결론을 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저께 한 30km 정도를 뛰고 왔는데 한 칸 정도가 줄은 상태로 보이죠. 파스 4단, 5단으로 진행했을 때는 배터리가 갑자기 훅 떨어져요. 이게 거의 뭐 이렇게 0으로 empty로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속도를 줄이고 파스를 변경을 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건 뭐 모든 전기 자전거나 뭐 킥보드나 똑같은 것 같아요. 전력을 소비하는, 전압을 소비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표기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정확하게 얼마가 남았는지에 대해서는 감으로 알아야겠죠. 다 보면서 감으로. 이게 갑자기 훅 떨어지거든요, 배터리 잔량이. 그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아무튼 첫 라이딩을 마친 리뷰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한 가지 더 승차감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승차감이 노면 충격에 바로 전달이 되는 느낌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론트 쇼크이 있긴 한데 기능을 다 하지 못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서스펜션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바퀴도 작고 타이어가 뭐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타이어가 아니다 보니까 승차감이 일반 자전거에 비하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예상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죠 뭐. 어쨌든 승차감은 일반 자전거에 비해서 그렇게 좋지는 않다. 집에 도착했는데 이게 빠졌네요. 이거는 뭐 결국 나중에 빠질 것 같아. 이쪽은 그래도.